어? 여잔데 힐러 해야지.
내 여자라고? 미쳤어 너?
방금 여자라며.
내 여자라고?
방금 여자라며. <laughs>
아니 이 목소리가 여자로 들려 너는?
네.
아니, 남자 목소리로 들리는데.
내 여자라고? 아 미친 새끼. <laughs> 저 새끼 뭐야?
아니, 방금 누가 여자가 꼭 힐러 해야 돼 이랬잖아.
아니 내가 내가 여, 내가 내가 힐러를 해야 하냐고?
아야, 그거 아니야. 내가 꼭 여자, 내가 꼭 여자를 해야 해.
어?
이렇게 말했어.
아, 역시 나란 인간.
멋있어.
와 역시 조초딩 칭찬할게.
그래, 이 칭찬할 만했다.
초딩이 뭐야?
진짜 조초딩 진짜. 목소리만 들어도 한 대 때리고 싶은 목소리.
근데 어딘지 모르잖아.
레전드 진짜.
어딘지 모르잖아.
진짜 레전드. 진짜 목소리 레전드 진짜. 진짜 막 날파리 날파리 뭔가 목이 막 윙윙윙 거리는 소리 진짜 개극혐 진짜.
어딘지 모르잖아. <laughs>
근데 당신도 있었다는 거.
진짜, 진짜 목소리만 들어도 어? 진짜 다 패고 싶어 진짜.
너님도 시, 초딩일 때 있잖아.
그렇지.
그래.
너처럼 그렇게 하진 않, 그렇게 살진 않았어.
아니야, 나 얼마 착한데.
나는 형 있지.
살았는지 어떻게 알아?
싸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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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기고 형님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했지. 근데 니는 너무 싸가졌어.
형보단 많은데.
그리고 형에게 딜로를 양보해줘야지.
싫어.
봐봐 싸가지 싸가지 없잖아.
<laughs>
있는데.
없다 너 싸. 아 뭐야.
근데 집에 싸갈 거 별로 없어.
너
그냥 집에 안 나갈 거야.
나가지 마. 그냥 거기 살아. 네 집에 살아. 네 얼굴 보기도 싫어.
<laughs>
네 목소리부터 개극혐이야 진짜. 죽여.